조은석 그 내란 특검이라고 여기에 그 재판을 하는데 공판에 놓은 검사들이요, 전부 그 검은 양복에 검은 넥타이 상복을 입고 재판에 놓아서 시위를 하는 검사들이 이미 마음이 떠나 있습니다. 특검에 남아 있어도요, 태업 일을 안 합니다. 의지나 의욕, 뭔가 그 사명감이나 긍지가 없으니까 수사가 안 되는 거죠. 이미 공판도 저는 사상이 끝났다. 배보윤 변호사가 한마디 한 거예요, 법정에서. 파견 검사들이 초상을 의미하는 검정 넥타이를 착용함으로써 수사, 기소 분리 원칙이 모순이라는 걸 항변하고 있다. 이런 식으로 한마디 하니까 특검보 있잖아, 박억수 열받아가지고 막 넥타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런 류의 이야기가 재판장에서 할 수 있는 이야기냐 막 반발해가지고 신경전이 벌어지기도 한 거예요. 이창규라는 여주지청 부장검사가 올해 특검편에 붙어서 검찰의 배신자 역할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후배 검사들이 불만이 엄청나다. 할때 이 특검은요, 저는 사실상 끝났다 봅니다. 이미 내란 특검도 최상미 특검도 흔들리고 있다. 이런 명백한 증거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